안녕하세요. 주부가이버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저의 태국 여행 소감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5, 6년 전쯤에 처음 태국을 갔었어요. 그리고 코로나 이후에 처음 선택한 나라가 태국이었는데, 일단은 그때가 2월이어서 우리나라가 추우니까 조금 따뜻한 곳으로 가보고 싶었던 이유가 제일 컸고요. 좀 예전과 좀 달라진 점이라면 좀 물가가 많이 올랐다라는 느낌이 좀 많이 들었어요. 호텔도 비쌌는데 쇼핑하거나 또 식당에서 음식을 먹을 때도 조금 비싼데 가격이 올랐는데 이런 느낌이 조금 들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매력이 많은 나라여서 올 때는 너무너무 아쉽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또 관광의 나라 태국답게 나올 때 공항에 사람들이 진짜 많았었는데 줄이 너무 길어서 힘들었던 기억이 나요. 또 내년부터는 태국에서 300바트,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한 12,000원 정도 입국세를 받는다고 하니까 올해 안에 가시면은 300바트는 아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태국 여행 때 좀 조심했던 거는 현지인 분들과 다툼이 생기지 않도록 좀 신경을 썼거든요. 이제 그런 거에 관련된 주의사항 얘기를 많이 들어서 각 나라의 문화가 다르기 때문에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조심해야겠다 생각을 했고요. 가는 말이 고우면 오는 말이 곱다라는 생각으로 행동을 했던 것 같아요. 또 분실사고에 대한 얘기가 많았었는데요. 분실사고는 어디에서든 또 일어날 수가 있으니까 최대한 내가 좀 잘 챙겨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여권이 일단 제일 중요하니까 여권만 잊어버리지 말자 하고 신경을 썼고, 또 몸에 밀착되는 가방에 넣어가지고 딱 보관을 했어요. 물갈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태국 물에는 석회질이 많다고 해서 컵라면 같은 건 전부 생수로 끓여 먹었고요. 양치도 전부 생수로 했더랬어요. 또 이동하거나 또 밤이 되면 조금 쌀쌀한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가디건이나 긴팔옷은 되도록이면 좀 챙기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또 추위를 많이 타다 보니까 저희는 호텔에 있으면서도 사실 그렇게 덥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아서 에어컨을 끄고 생활했어요. 그래도 전혀 덥지가 않았어요. 요즘 K-팝, K-드라마 이런 영향인지 태국 분들이 한국말을 잘하시는 분들도 많았었고요. 또 한국 사람인 걸 알고 나면 더 친절하게 대해주시는 것 같았어요. 태국 공항에 내려서 호텔까지 픽업 서비스 해주시는 분이 한국인 사장님이 운영하는 업체였는데 사장님께서 불미스러운 일 있으면은 꼭 자기한테 연락을 달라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사장님 연락처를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방콕에 있는 내내 조금 든든한 느낌이 있었어요.
그리고 태국에서 저희가 택시를 조금 많이 이용하게 되었는데요. 택시를 탈 때 거의 흥정이 기본이었던 것 같아요. 어디에서 어디까지 가는데 뭐 300바트, 200바트 이렇게 미리 다 이렇게 합의를 보고 이제 출발을 했었고요. 툭툭이도 재미삼아 탔었는데 이건 뭐 흥정 그 자체였습니다. 근데 깎기도 하긴 하는데 친절한 기사님을 만나거나 하면은 오히려 저희가 이제 합의됐던 금액보다는 조금 더 드리니까 되게 또 기뻐하시고 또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 제 짧은 후기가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